이월 이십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일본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승선자 일곱 명이 중앙검역지원센터에서 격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인천 지역에선 이번 사태를 계기로 센터 기능과 규모를 확대해 신종 감염병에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인천의 미추홀갑과 남동갑을 전략공천지역으로 정하면서 유정복 전 시장을 남동갑 지역구에 공천했습니다. 미추홀갑의 삼선 홍일표 의원은 공천에서 탈락했습니다. 과밀학급 우려에 휩싸인 영종국제도시 학부모들이 학교 신설을 촉구하며 유은혜 교육부 장관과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영종 하늘 일중 신설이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네 차례나 부결됐기 때문입니다. 경기도 산하기관의 노동이사제가 소극적인 지원으로 빛 좋은 개살구로 전락했습니다. 노동이사 지원 사업에 투입되는 사업비가 서울시에 비해 스물네 배 차이를 보여 충분한 지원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경기도 내 일부 민간 위탁기관에서 고용승계 분쟁이 발생한 가운데 노사 간 해석의 차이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때문에 경기도 차원의 갈등 예방 세부 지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악취와 함께 검붉은 물이 흘렀던 오산천이 십 년 만에 생태하천으로 되살아났습니다. 최근에는 일급수에서만 서식하는 수달이 오산천에서 발견되면서 생태하천 복원사업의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마라톤 축제 제이십 회 인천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문학경기장을 출발해 송도국제도시 일원을 달리는 최적의 코스, 오 킬로미터에서 하프코스까지 선착순 이만 명을 모집하며 접수는 삼월 십일일까지 전화 및 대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이십 회 인천 국제 하프마라톤 대회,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